네, 안녕하세요. 네, 우석대학교 박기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진안에서 나오는 흑돼지를 가지고 떡갈비를 한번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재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이 고기가 지난해 흑돼지로 만든 갈아 놓은 돼지고기입니다. 이 돼지고기와 전라북도에 오시면 이서라는 곳이 있는데 이서에서 수확한 배입니다. 고기로 굉장히 유명한 고장인데 그 고장에서 나오는 장수에서 나온 사과입니다. 대파, 양파, 새송이버섯과 상추가 있고요. 그다음에 마늘, 생강, 간장, 설탕, 소금, 참기름, 꿀 준비를 해서 떡갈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하고 같이 섞는 야채와 과일을 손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파와 양파는 곱게 다져서 사용을 합니다. 대파를 좀 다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르신 다음에 이 대파 안에 있는 이 굵은 줄기를 빼내세요. 해서 얇게 이렇게 채를, 모든 채소는 좀 곱게 다져서 쓰시는 것이 나중에 떡갈비를 좀 부드럽게 만들어서 먹을 때 좋습니다. 다음은 양파를 다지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뿌리가 있었던 부분을 다 자르지 마시고 이렇게 남겨 놓으신 다음에 위에서 이렇게 흐트러지지 않고 썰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서배를 가지고 좀 갈아서 쓰는 게 맞는데 저희는 칼로 좀 다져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전부 다 필요한 건 아니고요. 크기에 따라 좀 다르기는 하지만 이거를 한 8분의 1 정도 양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이서배는 굉장히 답니다. 그래서 음식에 들어가면 단맛을 내는 데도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는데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중국이나 아니면 외국에서는 배가 좀 달지 않은 배를 구하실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음식이 조금 더 단맛을 원하시면 설탕이나 꿀을 조금 더 사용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씨를 빼내시고, 다음은 사과입니다. 한국산 장수 사과는 굉장히 달고 육질이 단단하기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과를 외국에서 쓰실 때는 이렇게 단맛을 좀 고려하셔서 사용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과는 주먹만한 사과를 준비해서 한 4분의 1 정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과 배는 이렇게 칼로 썰으셔도 되는데 블렌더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핸드 블렌더나 아니면 이렇게 그 타워형 블렌더 같은 데 놓고 같이 갈아서 쓰셔도 좋습니다.
완성된 떡갈비에 곁들여지는 새송이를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새송이가 아니어도 뭐 표고버섯이나 다른 기타 버섯류를 사용하셔도 뭐 무방합니다. 이거는 밑둥을 좀 잘라내시고 크게 한 2개에서 3개 정도 이렇게 얇게 썰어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추는 전라북도 완주에 가면 로컬푸드라는 특용 지역 농산물 단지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주로 많이 활용이 되는 건데, 이 상추를 나중에 떡갈비 밑에 아름답게 장식을 하는 용으로 좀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료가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재료들을 가지고 떡갈비 기본 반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한 흑돼지를 넣으시고요. 네, 이렇게 면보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꼭 짜서 액만, 생강즙만 이렇게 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진간장, 흑설탕을 넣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간을 하는 소금, 자, 이 참기름입니다. 참기름을 뿌리시고 단맛과 감칠맛을 내는 꿀입니다. 통후추 잘 섞도록 하겠습니다. 밀가루 반죽을 하듯이 이렇게 반죽을 하십니다. 반죽이 완성이 되면 바로 그 모양을 내서 성형해서 쓰시는 것보다는 대략 한 반나절, 한 6시간이나 하루 정도를 냉장고에서 숙성을 시키시면 양념도 고기에 잘 배이고 그 다음에 고기가 서로 이렇게 잘 붙어있는 결착력이 올라갑니다. 잘 밀봉을 하셔서 냉장고에서 보관을 좀 하시면 좋습니다. 자, 여기 이제 그 6시간 숙성시킨 떡갈비 반죽입니다. 들어가 있는 채소들이 잘 어우러져서 이렇게 한 덩어리로 잘 뭉쳐집니다. 햄버거 패티를 만들듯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한 사람한테 제공될 때 두 조각 정도 제공하는 게 좋으니까 한 70에서 80g 정도 되게 어린아이의 주먹 정도로 되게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안에 있는 공기층이 좀 빠지라고 이렇게 이렇게 문질 잡아주시면 네, 고기가 반죽이 잘 결착이 되지요. 모양은 이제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로 이렇게 납작하게 만드시면 됩니다. 재료 준비가 다 맞춰졌습니다. 이제 떡갈비를 후라이팬에서 구워서 맛있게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을 중간 정도 세기로 켜신 다음에 식용유를 살짝 두르겠습니다. 여기다가 떡갈비를 이렇게 후라이팬에다 굽는 것보다는 전통적으로 한국에서는 숯불에 구워서 이렇게 먹게 되거든요. 전라북도 오시면 떡갈비를 숯불에 구워 먹는 떡갈비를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고기를 그냥 익힐 때보다는 색이 좀 빨리, 갈색이 빨리, 좀 더 빨리 탑니다. 왜 그러냐면 설탕도 들어가고 꿀도 들어가고 단맛 내는 성분들이 많기 때문에 프라이팬 바닥면에서 빨리 타죠. 그래서 불 조절을 조금 조절을 잘 하셔서 굽거나 아니면 집에 오븐이 있으시면 빨리 겉면을 구워서 오븐에다 익혀서 드셔도 무방합니다. 네, 떡갈비가 거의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눌렀을 때 살짝 들어갈 정도로 익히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접시에 완성이 돼서 나왔고요. 그 이제 후라이팬에다 다시 기름을 두르고 새송이를 구워서 곁들이는 용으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버섯을 구우실 때는 자꾸 뒤집지 마시고 한 번에 구우시는 것이, 센 불에다가 이렇게 익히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완성된 떡갈비를 접시에 담아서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상추를 그리고 솔잎을 살짝 이렇게 잣을 이렇게 하나씩, 가루를 이렇게 가운데에다 가지런히 해서 모양을 내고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안 흑돼지하고 이서배, 장수 사과, 전라북도의 특산물들을 이용해서 만든 떡갈비입니다. 맛있게 드시도록 하십시오.